있기 때문에 저는 이 사건은 뭐 특검이 알아서 제대로 정죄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관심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그 대통령이 전국을 도는 타운 홀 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강원도를 갔는데 그 김진태 강원지사가 대통령에게 발언 기회를 요청을 했어요. 두 번을 제지당했습니다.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 이 자리는 대통령과 도민들 간의 대화다. 그래서 김진태 지사가 할 말이 있으면 나중에 청와대를 통해서 뭐 문서나 메모를 하면 얼마든지 언급을 답변해 줄 테니까 지금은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김진태 지사가 말 그대로 무안해졌는데 왜 거기서 나섰을까요?
예.
그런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아, 그래서 대통령이 오셔갖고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간담회 하는데 당연히 도지사로서 한마디 하는 거는 사실 얼마나 도민들한테는 영향력 있게 전달이 되겠어요.
음, 음, 예,
그래서 한 말씀 하고 싶었겠죠. 지금 막 이렇게 강원도에 가뭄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우리 강원도를 위해서 잘 챙기고 있다라는 거 어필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예,
정치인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아니고 또 이렇게 하겠다고 <laughs> 어떻게 보면 이렇게 눈치가 없으니까 대통령이 바로 하지 마세요라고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라도 해갖고 뭔가 파급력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예, 예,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된 이후에 여러 지역의 간담회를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충청도 갔죠.
예.
그다음에 광주 갔죠. 부산 갔죠.
부산도 갔죠. 예,
그다음에 강원도 갔죠. 그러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과의 간담회에 노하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사실 광주에서는 많이 깨지지 않았어요, 시장님?
예.
<laughs> 그래서 항상 이게 지자체장들한테 발언 기회를 주는 게 의미가 있는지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차라리 그 시간에 많은 주민들의 그런 현안을 얘기하는 게, 그리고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밝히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간담회가 돼 있다라는 약간의 그런 지형이 형성이 된 것도 있는 것 같고, 실제로 정치인 출신의 그런 지자체장들이 도발적인 발언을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음, 음,
국무회의 가면은 이진숙 같은 사람이 막 이렇게 본인 발언하고 막 이러면서 물 흐리고 막 그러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뭔가 그 경계주의보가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김진태 지사 같은 경우에는 또 예전에 그 강원도지사 공천할 때 또 김건희, 명태균 그쪽으로 해가지고 안 되는 거 겨우 뒤엎었다는 그런 <laughs> 인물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지선도 1년도 안 남았고 또 이제 또 다시 도전하고 싶다면은 이 기회를 어떻게든 자기의 그런 지선에 있어서의 재선에 뭔가 긍정적인 영향력으로 뭔가 활용하고 싶은데 그거를 철저히 차단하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실제로 충분히 지사들과의 간담회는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도 공간에서도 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셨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현장에 가서 얘기를 하면은 지자체장들이 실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가끔씩은 면박받는 경우도 있는 건데, 아니 그러면은 지역에서 원하는 게 뭐요? 하고 대통령이 물어봤을 때 그냥 통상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죠. 예산 많이 주시고요. 그다음에 규제 완화해 주시고요. 이 두 가지 항상 얘기합니다. 근데 그걸로 이재명 대통령은 성이 안 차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현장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이것이 결국에는 굴러가기 위해서는 아니 뭐 예산 준다고 다 성공을 하나? 지역 발전이 SOC 다 투자한다고 뭐 그것이 다 발전하는 거 아니잖아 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의 그냥 추상적인 얘기하는 거를 매우 싫어합니다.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어떤 부분에서의 투자가 얼마나 되고 어떤 규제가 풀어줘야 그래야 이 지역에서의 그런 사회 균형 발전이 뭔가 기업이 아니면 투자가 되고 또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혜택이 가고 이런 아주 구체적인 대안들을 마련하기를 원하시는데 지자체장들이 큰 틀에서만 얘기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되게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김진태 지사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laughs> 발언에 큰 기대감은 없었던 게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조금 전에 그 예산 그 말씀하셔서 기억이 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강릉 그 가뭄 때 가가지고 강릉 시장한테 원수 예산이 얼마냐고 물어봤잖아요.
네.
그랬더니 <laughs> 이제 강릉 시장이 잘 대답을 못하니까 옆에서 김진태 지사도 도와주고 뭐 그런 그 방송이 생각나는데 그때도 강릉시장 좀 혼쭐이 났어요. 정확히 모르니까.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예, 지역 주민 간담회 할 때 대통령이 가시잖아요.
예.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럼 철저하게 준비하고 그대로 본 실력이 드러난다. 그냥 위에서 보고만 받으면서 그냥 결재만 하던 지자체장과 실제로 현장 뛰면서 간담회하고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뭐가 필요한지를 아는 지자체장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차원이 다르게 대통령한테 필요한 부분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 그리고 대통령이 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현장 실무형, 실용주의형 그런 능력을 발휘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제대로 일 안 하는 사람에 대해서 존중하고 싶지 않고 그런 사람들을 인정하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장 간담회에서 지자체장들의 그동안의 그냥 업적과 성과와 노력이 그대로 바닥으로 드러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돌면서 어느 지역이 잘 되고 있고 어느 지역이 현황 파악도 못하고 있고 대안도 없고 그런 것들이 다 내년에 지선에서 아마 국민들이 심판하는데 매우 큰 영향을 미칠 거다. 왜냐면은 지역 주민 보세요. 아니 대통령 와갖고 그러면은 필요한 것들을 시원시원하게 얘기해주면서 해결하고 얻을 걸 얻는 사람을 아, 이 사람 정말 지자체 역할 잘한다라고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어버버 하고 있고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신뢰도 못 받아갖고 발언권도 못 받은 거잖아요, 사실은. <laughs> 그런 사람들은 아 진짜 우리 지역이 왜 발전을 못하고 이렇게 답보 상태인지 내가 인제 알았네 하면서 다 선거를 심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